지니키즈.
세 쌍둥이 낟알의 모험.
아, 올해도 풍년이로군. 추수하기 딱 좋은 날씨야.
야하! 이제 곧 밥이 되겠지?
야! 드디어 나도 노란 옷을 입었어.
아, 일 년 내내 고생고생해서 열심히 자랐는데 사람들의 입속으로 먹힐 운명이라니. 아, 나 쌀이 되기 싫어.
쌀 학교에서 배웠잖아. 우리가 자라는 이유. 우리가 사람들의 정성으로 쑥쑥 자랐듯이 사람들의 몸속에 영양분이 돼서 쑥쑥 자랄 수 있게 도와줘야지.
언니, 오빠들, 급해 급해 비상사태야!
꼬마야, 대체 무슨 일이니?
지금 콤바인이 추수를 시작했대. 이제 우리도 하얀 쌀이 될 수 있어.
자, 어서 어서 고개들 숙여. 최대한 여물어 보이게.
아!
어? 우와! 이것 좀 봐! 내가 날고 있어!
아, 아, 나도, 나, 나도 날고 있어.
이 못된 참새, 당장 내려놓지 못해. 난 꼭 저 콤바인을 타야 된단 말이야. 어? 허수아비 아저씨다. 아저씨!
오,
아저씨, 저희 좀 구해주세요. 아저씨, 빨리요!
오, 그래, 그래. 와이, 와이.
으아! 아이고, 엉덩이야.
아, 정말 큰일 날 뻔했어. 참새밥이 되긴 더 싫거든.
아이쿠, 아까운 쌀들이 다 떨어져 있네. 자, 너희들도 도정기로 가야지.
우와.
내 밥!
우리 친구들, 낟알의 껍질을 벗기면 쌀이 된다는 거 알고 있지?
껍질만 살짝 벗긴 누런 쌀이 바로 현미야. 많이 깎지 않은 만큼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먹기는 좀 힘든 맛이지. 껍질을 완전히 벗긴 하얀 쌀이 백미야. 현미에 비해 영양소는 적지만 먹기에 편하고 부드러워.
매끈매끈 뽀얀 내 피부. 어때? 이 모습도 예쁘지?
아, 머리야. 아, 아직도 어지러워.
이제 우리는 어떤 음식이 될까?
어? 내가 일 등이네. 안녕. 나 꼭 떡이 될 거야.
잘 있어.
아, 외로워. 이렇게 힘들게 쌀이 됐는데 설마 이대로 도관에 갇히는 건 아니겠지? 아, 나 좀 제발 데려가요.
여보, 얘들아, 밥 먹어라.
벼락아, 벼순아, 너희들 멋진 음식들이 되었구나.
쌀 되기 싫다더니 밥이 됐네. <laughs>
밥은 사람들이 매일 먹는 음식이잖아. 뿌듯해.
응, 다들 튼튼한 영양분이 되자.
안녕.
안녕.
봄, 여름, 가을을 맞아 정성스레 자란 벼들은 우리에게 아낌없이 먹을 것을 내어주지요. 우리 친구들도 쌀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며 맛있게 밥을 먹도록 해요.